계십니다. 지구촌의 한 컷 구석에서 가난한 일개의 목수의 아들로 태어났던 예수님이 2000년이 지남에도 불구하고 계속 그 말씀, 예수님의 복음이 지금까지 유지되고 있는 게 뭐냐는 거예요. 그분의 사상이 위대해서, 그분의 생활이 특별해서 아닙니다. 그것보다 더 근본적이고 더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인간의 가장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예수님을 만나는 사람이 수없이 많습니다. 인류 역사의 중심에서 이 세계의 주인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위대성은 그분이 지으신 세계에 통해서 충분히 입증되고도 남습니다. 이것은 우리 상상조차도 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능력입니다. 그분은 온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의 하나님입니다. 고린도전서 8장 6절. 그러나 우리에게 한 하나님 곧 아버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 났고 우리도 그로 위하여 또한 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니 만물이 그로 알마 우리도 그로 말미암았느니라. 고린도전서 8장 6절 말씀입니다. 이 외에도 엄청난 많은 성경 구절이 있지만 시간 관계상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4절에 보면 그 안에 생명이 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 빛이라고 했습니다. 생명이라는 단어는 요한이 자주 사용하는 용어로서 본서에만 자그마치 36회나 나옵니다. 그가 말하는 이 생명은 영생을 의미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죽음이 극복되고 영생을 얻는다라고 너희들한테 끊임없이 얘기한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이 바로 이 말씀을 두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당대 유대인들도 영생이 주요 관심사였어요. 죽음을 극복하고 영원히 사는 것처럼 인간에게 절실한 것은 없었습니다. 그만큼 영생은 사람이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어떤 유대관원이 예수님을 찾아와 영생의 길에 대해 문의한 것을 보면 예수님 당시의 사람들 역시 대부분 같은 처지에 있다라고 그런 생각을 똑같이 생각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예인은 윤회는 아직 어리고 젊어서 내가 뭐 아직 한참 사는데 뭐 영생에 관심이 별로 없어. 지훈이도 어쩌면 아직 살 날이 너무 많기 때문에 영생, 아이고 내가 좀 더 살고 보고 내 관심 가질게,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젊은 애들이 대부분이죠. 그래서 죽음에 대해서 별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마태복음 23장 2절. 그들은 모세의 자리에 앉아서 백성을 가르치기는 했으나 그들에게 영생의 길을 보여주지 못했으며 목자 없는 양같이 고생하며 유리함이라 고 말씀하신 것은 지도자들의 이러한 영적 무지 상태의 염두를 두고 말씀하십니다. 어떤 때이든지 그 시대의 영적 상태는 당시 영적 지도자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활동하신 당시의 유대는 최악의 상태였습니다. 영생의 길을 모르는 사람들이 영생의 길을 찾는 사람들을 인도하고 있다는 것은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생을 주셨는데 이 생명이 그 아들이신 예수 안에 있기 때문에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는 것입니다. 유대 지도자들은 예수님의 본질에 대해서 무지했던 탓에 그분을 믿지 않았고 도리어 배척함으로 그 기회를 상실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많은 사람들은 왜 석가나 공자가 되지 못 되냐는 거예요. 마호메트는 왜 영생의 길을 못 가게 하는 거예요? 왜 꼭 예수님이야만 하느냐? 너무 편협적이고 독선적이지 않냐? 기독교인들에게 끊임없이 그런 얘기를 하죠. 그러나 대답은 명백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영생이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 안에 생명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시라고 요한복음 14장 6절은 또 말씀하고 있죠. 예수가 계시지 않는 종교는 생명이 없는 종교예요. 예수가 계시지 않는 사람은 영생에 이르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거는 불문율인 거예요. 성경이 정확하게 제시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처럼 예수가 누구인지 모르는 이들은 종교적 전통이라든지 율법, 계율, 고행, 수련을 통해서 영생에 이르지 못한다는 것을 끊임없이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에서 영생의 길을 찾는 사람들에게 예수님께로 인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목사님이 너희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고자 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다른 이름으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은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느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만 영생을 얻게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5분이면 끝나. 조금만 기다려야 됩니다. 아, 여태까지 조용히 참아줘서 고마워. 5절에 보면 빛이 어둠의 빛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요한이 활동하던 당시에 선의 세력을 빛이라고 표현하고 악의 세력을 어둠이라고 묘사하는 은유적 대조법을 유행했습니다. 요한은 또 이것을 은용했습니다. 빛이란 말은 메시아의 구원이라든지 복음 등을 묘사하는 데 쓰였고, 요한은 빛을 예수 그리스도로 표현으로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친히 나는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그분은 어둠을 내어 쫓는 빛이고 빛이 이 세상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빛과 대립이 되는 어둠은 뭐냐는 거예요. 학생들이 많으니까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경제 체제의 결점이 뭘까?
빈부격차.
아, 빈부의 격차. 또 인간 소외, 자기 소외, 즉 인간을 상품화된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도덕성의 부재죠. 왜? 돈 있는 자가 돈을 버는 세상이기 때문에. 그러면 분배의 법칙의 결점이 뭘까?
게을러져요.
아, 정확하게 얘기했어요. 안주하게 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는 발전을 하지 못하는 것이 분배의 법칙이죠. 그러면 시장경제체제와 분배의 법칙 체제, 이것이 다 옳은 것이냐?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악입니다. 어느 하나를 주장할 수가 없는 것이 인간의 체제예요. 거짓말을 하는 세상에는 거짓말이 악이라고 몰라요. 목사님이 상담센터, 청소년 상담센터에서 근무할 때 몇 가지 사건이 있습니다.
학생들이 있다 보니까 좀 수위가 높은 거는 말을 못 하겠어요. 그런데 한 가지 분명한 것은 한 중학생 2학년 애가 오토바이 훔치고 돈을 훔치고 그리고 경찰 조사를 받고 또 상담센터에 와가지고 이제 그래서 그 애를 도벽이 심한 애를 상담을 했어요. 그때 내가 뭐래, 야, 너는 왜 돈을 훔치냐? 왜 남의 물건을 훔치냐? 이러니까 뭐라 하냐면 있는 사람 거 훔치는 게 뭐 어땠어요? 순간 깜짝 놀랐어요. 지금까지 내가 살아왔던 기준점하고는 전혀 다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있는 자에 있는 것을 훔치는 게 뭘 잘못됐냐는 거예요. 이게 악입니다. 자기 중심적 사고로 젖어있는 이 세상, 그만큼 내가 너희들한테 얘기했던 그게 악이라는 거야. 열심히 벌고 열심히 노력했던 그 결과물은 깡그리 무시하고 자기가 필요한 것을 훔치는 게 뭘 잘못됐냐는 그 애들의 발언이 얼마나 무서운 세상인가를 아셔야 됩니다. 이거 말고도 천지가 있습니다. 너희들이 성인이 될 때 얘기해 줄게. 사도 바울은 예수님 믿기 이전에 어떻게 했습니까? 기독교인들을 잡아가지고 옥에 가두고 심지어는 스데반이 죽을 때 그 일이 옳다고 합당하다고 생각해서 정인이 된 사람이에요. 정인까지 했던 사람. 그때 그렇게 기독교인들을 핍박하고 감옥에 가두고 계속 계속 잡아가는 그 사람에게 예수님이 다메섹 도상에서 사울아 사울아 왜 나를 핍박하느냐? 부활한 예수님 만나 180도로 변한 거예요. 오히려 기독교인이 되고 오히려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니까 유대인들이 바리새인인데 어떻게 배신을 하지? 또한 기독교인들은 저 바리새인인데 왜 복음을 전 완전 박쥐 같은 인생을 살게 된 거야. 얼마나 억울한 삶을 살는지. 왜? 그러면서도 계속 복음을 전해요. 왜? 부활한 예수님 만났기 때문에. 우리도 부활한 예수님을 만나서 인생 역전에 변화하는 삶을 이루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